성탄이 저물었다. 사람들은 크리스마스 이브의 들뜸과 당일의 소란 속에 기쁨을 죄다 털어넣는다. 나는 그것이 늘 의문이었다. 생일이란 모름지기 탄생 이후의 생애를 축복하는 일이어 마땅한데, 세상은 예수가 오기도 전부터 기쁨을 서둘러 가불해 쓰고는 정작 그가 태어난 뒷날부터는 서늘하게 식어버린다. 우리의 생이란 대개 그러하다. 기쁨은 앞당겨 쓰고 닥치지 않은 걱정은 미래의 시간에서 꾸어온다. 오늘을 짓누른다. 그것은 도리가 아니다. 일어난 일은 일어난 대로, 닥칠 일은 닥치는 대로 그 현장에서 맞아야 한다. 보지도 않은 근심을 붙들고 앉아 해결할 방도도 없는 현재를 탕진한다는 것은 미련한 짓이다. 마땅히 오늘을 살아야 한다. 기쁨도 후회도 기대도 오직 현재라는 시간의 칼날 위에서 감당해야 한다. 그러니 나는 모두가 떠나버린 빈 마당 같은 이 26일의 아침에 뒤늦은 인사를 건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